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 시사주간 팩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팩트는 백팔십육 가지 특혜 누리는 국회, 일 좀 제대로 하라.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 국민은 중국을 제일 싫어한다. 세 번째로는 민주당 내년 총선이 걱정된다. 백팔십육 가지 특혜 누리는 국회, 제대로 일하라. 국민 여러분, 백팔십육 가지 특혜를 누리는 국회의원들이 제대로 일하지 않고 또 국민들은 그 많은 특혜 특권을 내려놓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출범한 시민단체 특권 폐지 국민운동본부가 국회의원들이 누리는 각종 특권과 특혜를 헤아려 보니 백팔십육 가지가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국회의원은 연 일억 오천오백만 원의 세비와 오천만 원의 입법, 특별활동비 외 정책개발비와 자료 발간 홍보, 출장비 등을 받습니다. 유류비 월 백십만 원과 차량 유지비 삼십오만 원, 명절 휴가비 연 팔백이십만 원, 야근 식대비도 칠백칠십만 원, 업무용 택시 일 잘 보라고 백만 원이 따로 나옵니다. 일하지 않아도 구속돼도 세비는 받습니다. 후원금은 연 일억 오천만 원, 선거 때는 삼억 원을 거둬들일 수 있습니다. 세금으로 월급 주는 보좌진은 아홉 명이나 채용할 수 있습니다. 항공기 비즈니스석과 공항 귀빈실을 쓰고 케이티엑스는 무료입니다. 출입국 절차 특혜를 받고 해외에서는 공관장 연석, 영접과 식대 대접을 받습니다. 국회의원들은 비리 범죄를 저질러도 체포 특권을 누리고 거짓말을 해도 면책 특권을 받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특권을 폐지한다고 국민 앞에서 약속하고 특권 폐지하기는커녕 이재명 자신이 불체포 특권 뒤에 숨어 있습니다. 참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김의겸 의원은 대통령 첨단동 술자리 등 수차례 허위 주장을 하고도 처벌을 피했습니다. 세계 어디에도 한국처럼 국회의원 혜택이 큰 국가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장기표 선생님이 특권 폐지 국민운동본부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국민 모두가 내일같이 알고서 동참을 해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나라 국민은 중국을 제일 싫어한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비호감을 갖고 있는 나라는 어디인지 바른 언론 시민 행동이 천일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결과는 우리나라 이공삼공 기성세대는 북한보다 중국을 더 싫어합니다. 중국이 구십일 퍼센트로 일 위, 북한이 팔십팔 퍼센트로 이 위, 일본이 육십삼 퍼센트로 삼 위를 하였습니다. 위험 부담이 되는 응답은 북한이 팔십삼 퍼센트, 중국이 칠십칠 퍼센트이고 일본이 위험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응답자 육십일 퍼센트는 통일이 꼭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꼭 필요하다고 답변한 것은 이십사 퍼센트이고 십사 퍼센트는 잘 모르겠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 민주당 내년 총선이 걱정이 된다. 민주당은 내년 총선 사월에 제대로 치르기 위해서는 민주당 대표 이재명이 사퇴를 안하고 민주당을 떠나지 않으면 미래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그 자리에 있으면 부정부패를 안고서 선거를 치러야 되기에 한 걸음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전당대회 때 송영길 전 대표 돈봉투 사건은 실질적으로 민주당을 완전히 도덕심을 떠난 당으로 부채질을 한 것입니다. 일 차로 이재명 대표 해결책이 민주당이 살 길입니다.
다음 송영길 전 대표 돈봉투 사건이 마무리되기 전에 김남국 의원 육십억 코인 사건이 또 터져 민주당은 갈수록 문제 문제가 더 산더미같이 쌓입니다. 지금은 이공삼공은 난립니다. 어떻게 수습할지 문제입니다. 일부에서는 김남국 의원 사퇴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민주당은 개판 오 분 전이라고 합니다. 민주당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수습을 해서 예전에 민주당으로 돌아가야 내년 총선을 제대로 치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민주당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총선 준비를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천지개벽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티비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